네, 갑진년 새해 우리 민족문제연구소의 회원들과 은인들, 가족들 모든 분들께 마음을 다해서 인사드리면서 절대자 하느님께 축복과 은총을 기원합니다. 민족문제연구소는 임종국 선생님의 그 지향과 결심을 따라서 또 후학들이 만든 민족의 정기를 바로 세우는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저는 민족문제연구소 회원들을 만나면서 또 이 연구소에서 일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임종국 선생님과 우리 회원들로부터 배운 교훈 중에 몇 가지를 압축해 드리면, 첫 번째, 나라를 빼앗겼을 때 나라를 찾기 위한 헌신의 마음, 그 아름다운 희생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간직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었다지만 결국 미국과 소련에 종속되어서 남북이 분단되었습니다. 그 아픈 역사 과정에서 이승만과 박정희와 같은 독재자들이 출현했습니다. 그 독재자들과 맞서 어, 싸웠던 청년학생 시민들, 의인들의 그 고귀한 뜻, 친일 잔재 청산과 맞물려 있는 민주화의 투쟁과 헌신이었습니다. 이 점을 또 함께 기억하고, 세 번째는 우리가 남북이 분단되고 또 올해 들어서는 북한이 이 남한에 대해서 적대국이라고 선언하면서 가슴 아픈 그러한 선택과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조들의 좋은 뜻을 간직하면서 남북이 꼭 일치하고 화해와 협력을 일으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큰 뜻을 함께 지녔으면 참 좋겠습니다. 올해는 용의 해입니다. 갑진년, 용과 같은 꿈을 가지면서 희망을 함께 간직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각자의 희망, 가족의 희망, 우리 공동체 희망, 올해 꼭 이룩하기 바라며 함께 기도합니다. 특히 사월 십일에 있을 총선에서 민주화, 화합과 일치를 염원하는 우리 결의가 한마음이 되어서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을 타파하고 선열들이 꿈꾸었던 아름다운 민족 공동체를 꼭 일으켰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영육간 건강을 기원하면서 용과 같은 꿈과 희망을 간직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도록, 건강하시도록 함께 기도하고 민족문제연구소의 전진과 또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전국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민족문제연구소 임헌영 여러 회원님들에게 새해를 맞아서 감사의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검찰 독재 밑에서 우리 민족 정기가 허물어져 가는 걸 보시면서 얼마나 고심참담하게 일 년을 보냈습니까? 참 가슴 아픈 일 년이었습니다. 우리 연구소뿐이 아니라 우리 전 민족에게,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동포들에게 팔 일오 이후에 한국이 친일파 청산을 못함으로써 이런 악랄한 정권까지 나오게 만들었구나 하는 걸 뼈저리게 느낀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룡회를 맞아서 청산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것이 올해 우리 전민족의 꿈이자 동아시아 평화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꿈이기도 합니다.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권 하나에 의해서 남북의 평화와 화해가 깨어지고 동아시아 전체가 불안해지고 그것이 다른 지역으로 번져서 지금 우크라이나까지도 더 확전될 기미가 있는 그런 가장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시한폭탄을 몸속에 안고 있는 윤석열 정권입니다. 아, 이런 속에서 우리가 금년에 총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치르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겠죠. 이제 이를 정상화시킬 수 있는 계기를 올해는 꼭 이루길 바랍니다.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 이 전쟁 위협뿐이 아니고 한국 경제가 말이 아니죠. 아마 회원 여러분들도 기존에 잘 나가던 사업이 다 조금씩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겁니다. 연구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분야 전체가 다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래서 어, 그 평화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경제는 얼마나 중요하냐, 그 앞서서 그걸 깨뜨린 게 누구냐? 바로 친일파 후손들이다. 이런 걸 다시 명심하시면서 다시 우리가 힘을 뭉쳐서 민족문제연구소 깃발 아래서 열심히 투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렵지만은 연구소를 지난해와 똑같이, 아니 좀 더 힘을 보태서 주변 분들을 더 좀 가입시켜서 더 큰 힘을 보태주시길 바라면서 회원 여러분들 집안에 만복이 깃들기를 빕니다. 함께 행복하게 새해를 맞이합시다. 설날 즐겁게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